안녕하세요. 페이퍼 보겸이에요. 자, 오늘 접을 거는 표창이에요. 시작! 표창을 접어볼게요. 아무 색이나 해도 됩니다. 일단 반을 접어주세요. 둘 다 똑같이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해주세요. 대문접기를 해주고 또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반대로 접어주세요 합니다. 그리고 뒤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뒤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한 개 더 접으면 됩니다. 주의할 점은 대문접기 한 다음 알려드릴게요. 봐봐요. 여기 펼치면 이렇게 나와있잖아요. 그럼 반대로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접고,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접고, 그리고 이거는 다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돼야 돼요. 이젠 합체를 해볼게요. 일단 여기 뒤에 이렇게 놓고 이걸 이렇게 놔주세요. 여기 틈새에 넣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 틈새가 더 작아졌죠? 여기에 넣어주세요. 그래야지 고정이 잘 됩니다. 뒤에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세요. 여기 구멍이 더 작아졌는데 여기 더 하는 게 좋습니다. 구멍이 큰 쪽부터 하는 게 더 안 좋아요. 그러면 더 큰 쪽이 조금 작아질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럼 끝입니다. 완성. 완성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